안녕하세요. YouTube 크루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잠시만요. 한번 팝잇을 만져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 레고입니다. 이렇게. 보다시피 저 포켓몬 도감 뒤에 이렇게 돼 있고, 저 폰은 요겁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제가 브롤스타즈 본캐는 요거를 합니다. 네, 5분을 사용을 다 해서 안 됩니다. 그리고 좀 있으면 제가 요거를 구매할 겁니다. 바로 무엇이냐면 요거 아니고 요거입니다. 나중에 요거를 좀 이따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